안녕하세요, 비트TV입니다. 비탈릭 부테린, 이더리움의 창시자, 1994년생, 러시아계 캐나다인, 프로그래밍의 천재이자 컴퓨터 폐인이기도 한. 자, 여기서부터는 구독자분들에게만 노출이 되는 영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이번 FTX 사태를 보고 어떻게 표현을 할 건지 좀 궁금했거든요. 그런데 어쨌든 그가 한 말은 중앙화된 모든 것들은 기본적으로 용의자, 범죄자, 범죄자까지는 아니겠죠. 중앙 집중화가 돼 있다. 데이터를 한 곳에서 소유하고 있다. 그러면 언뜻 생각하기에도 위변조, 조작 가능성이 크겠죠. 그리고 약간은 비민주주의적, 합의민주주의가 아닌 특정 개인이나 집단에 의해서 권력이나 의사결정이 한 곳에서 이루어진다. 자, 이게 싫어서 나온 게 암호화폐 비트코인입니다. 의사결정을 하고 정책 입안을 하는데 특정 집단이나 개인에 의해서, 그런데 이들의 결정이 그리고 이들의 판단이 잘못된 판단을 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뭐 전세계 여러 곳곳에서 특정 개인의 잘못된 판단에 의해서 세계 경제 질서 그리고 평화가 무너지는 꼴을 여러분들은 보고 계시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도 마찬가지고 정치도 마찬가지고 이런 것들이 꼴보기 싫고 비합리적이고 합의 민주주의가 아니기 때문에 비트코인 암호화폐 탈중앙화가 나왔죠. 비트코인은 어쨌든 리만 브라더스 그들의 잘못된 판단, 무능한 정치인과 무능한 금융인들, 더 이상 니들 손에 우리의 돈을 맡기기가 힘들겠다. 이런 철학들을 가지고 어쨌든 사토시 나카모토는 비트코인 백서를 노출을 했고 지금까지 13년 정도가 흘렀습니다. 어쨌든 기본적으로 용의자라고 표현을 했던 비탈릭 부테린은 결국 암호화폐가 이런 비합리적인 궁금증들을 해결해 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겠죠. 자, 그러면 중앙화됐다. 요거는 뭘까요? 약간은 주먹구구식이다. 아날로그식이다. 그리고 이 말이 떠오르죠. 이해관계. 아날로그식은 항상 이해상충, 이해관계, 이해충돌이 발생을 하죠. 그렇죠. 어쨌든 사람이 결정을 하는 것들이기 때문에 블록체인 경제, 블록체인 생태계는 어쨌든 디지털이죠. 이 디지털 안에서 합의 도출을 한다. 사람이 사람에게 사형 집행을 하는 시대가 점점 사라지게 될 것이다. 그 안에는 충분한 이해관계가 얽혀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런 이해관계 없이 공정하고 공평한 의사결정, 정책 입안이 도출되기 위해서는 디지털 안에서 뭐가 필요합니까? 빅데이터가 필요하죠. 빅데이터. 옳은 빅데이터. 이 옳은 판단에 대한 빅데이터가 디지털 안에 저장됐다.
이 저장된 데이터에 대해 가치를 부여한다. 이게 제2의 인터넷 혁명, 블록체인 혁명입니다. 어쨌든 중앙화된 것들은 그 안에 꼭 비리가 있죠. 돈이 왔다 갔다 하죠. 돈 중에서도 검은 돈. 왜? 그들은 지금까지 너무나 편하게 돈을 벌었기 때문에. 이해관계에 의해서 권력을 잡게 되면 이 권력에 의해서 그리고 현대금융 시스템에 의해서 돈이 자동적으로 들어오는 시스템을 가지고 지금까지 살았는데, 이게 지금 현대금융 시스템을 이야기합니다. 이들 눈에는 암호화폐가 어떻게 보일까요? 그지같이 보이겠죠. 지금까지 돈을 너무나 편하게 벌었는데 이상한 놈 하나가 나타나서 탈중앙화를 꿈꾸며 그들이 갖고 있는 시스템을 완전히 붕괴시키려 하고 있잖아요. 어쨌든 FTX도 이 문제점 때문에 탄생을 한 거죠. 권력, 데이터, 이 모든 것들을 분산시켜 놔야 되는데 SBF, 샘 뱅크먼 프라이드, 한 명의 의사결정권자에 의해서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보고 있었다. 그리고 너무나 많은 돈이 사라져버렸다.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들이 어쨌든 블록체인이 갖고 있는 장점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쨌든 세상을 바꾸는 도구, 지금까지의 삶, 아날로그적 삶을 살았다면 이제는 디지털로의 전환, 디지털의 삶이겠죠. 세상은 변합니다. 어떻게든 우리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그 변화의 중심부에 지금 여러분들은 굉장히 외롭게 서 있는 겁니다. 어쨌든 비탈릭 부테린은 이 한 단어로 방금 제가 말씀드린 그런 내용을 갖고 한 말인지 어쩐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제 생각엔 이것을 이야기하려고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러시아계 캐나다인 키가 185인 젊은 갑부의 말은 여기까지만 보시고요. 자, 어쨌든 여러분들과 저 사이에 제가 비트티비 그리고 여러분들 가장 큰 벽이 있다면 이 벽은 어떤 벽일까요? 자, 여러분들은 암호화폐가 사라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시죠. 여전히. 그런데 여러분들과 저의 가장 큰 차이는 이거 같아요. 여러분들은 사라진다고 생각하지만 그게 뭐 10%, 20%일 수도 있겠죠. 아니면 60%, 70%일 수도 있지만 저는 사라지지 않는다는 생각을 100% 하는 사람입니다. 심지어 저는 훨씬 더 큰 시장이 형성이 되고 엄청난 발전을 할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여러분들과 가장 저의 차이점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차이점이 굉장히 크죠. 이 생각 하나가. 여러분들은 지금도 오늘도 리플 가격이 떨어지는 숫자를 계속 보고 계시지만 어쨌든 세상은 끊임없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를 받아들이려는. JP모건 암호화폐 지갑 상표를 공식 등록했습니다. 이런 일이 생기네요. 저로선 그런 생각밖에 안 들어요.
5년 전에, 6년 전에 암호화폐 투자했을 때 저도 지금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똑같은 생각을 했어요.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언제 사라질지 모른다. 웬만한 강심장이 아니고 웬만한 지식이 없다면 다 던졌겠죠. 이 위험한 상황들을 즐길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을 거예요. 저에 대한 신념, 저에 대한 확신이 없었다면 버티지 못하는 시간들이었겠죠. 자, 5년 전에, 4년 전에 이런 기사가 떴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누가 던지는 사람들이 있었을까요? 하지만 이런 기사가 안 떴고 항상 공중파 방송은 사라진다, 없어진다, 이런 이야기들만 했기 때문에 그냥 다 손절하고 이 시장을 떠났겠죠. 그런데 지금까지 버틴 사람들은 지금 어떨까요? 수익률이 누구나 한 번은 꼭 겪어야 될 과정이에요. 지금 여러분들이 마이너스가 됐다면. 그런데 지금 시장의 상황들, 시장의 데이터들은 굉장히 긍정적으로 나오고 있잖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은 사라지지 않을까에 대한 걱정을 10%, 20% 정도 하죠. 그리고 왜 가격이 오르지 않을까의 걱정을 60%, 70% 정도 할 수 있겠죠. 그런데 나 때는 말이야, 꼰대 기질이 나옵니다. 또 저 때는 정말 암호화폐가 사라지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거의 90% 했다는 거죠. 여러분들은 지금 가격이 왜 오르지 않아? 비트TV는 저렇게 리플이 좋다고 하는데 가격은 그대로야. 이 걱정을 하시지만 똑같은 걱정을 저희는 사라질까 사라지지 않을까를 걱정했다는 마음의 벽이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어쨌든 JP모건, 골드만삭스, 블랙록 모두 다 지금 암호화폐를 받아들이려고 노력들을 하고 있다. JP모건, 골드만삭스, 블랙록이 받아들인다는 건 뭘까요? 아주 가까운 시일 안에 국내 금융회사들도 받아들인다겠죠. 프랑스에서 패션쇼를 합니다. 프랑스에서 패션쇼를 하게 되면 그 여파가 어떻게 가죠? 향후 5년, 6년간 사람들이 어떤 옷을 입고 어떤 컬러를 좋아하게 될 거다를 이야기하는 거죠. 똑같습니다. 금융도. 영국이 금융의 시초지만 지금은 어쨌든 누가 뭐라 그래도 미국이죠. 금융시장은 미국 메이저 금융이 변한다는 것, 그거는 앞으로 다가올 미래가 어떻다는 걸 알 수 있겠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가격들을 충분히 즐기시기 바랍니다. 그 대신 코인은 잘 타고 계셔야 되겠죠. 그 코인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고요. 자, 브라질 최대 은행 중 하나인 이타우 유니방코에서도 2023년 cryptocurrency custody 서비스를 제공하겠다고 했습니다. 암호화폐 보관 서비스를 제공하겠다. 지금 전통 금융이 살아남을 길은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블록체인 금융을 받아들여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카카오뱅크, K뱅크, 디지털을 사용하는 금융기관들에게 그들의 브릿지 역할밖에 할 수 없다 겠죠. 그래서 전통 금융회사들이 블록체인 금융을 받아들이려고 노력들을 하는 거예요. 자, K뱅크나 카카오뱅크가 갖고 있지 않은 데이터를 갖고 있죠. 전통 금융회사들은 엄청난 역사를 갖고 있죠. 한 사람이 금융 시스템을 사용했던 그 모든 데이터를 갖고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죠. 카뱅이나 K뱅크가 똑같이 블록체인 금융을 받아들인다고 해도 전통 금융에게 밀릴 수밖에 없겠죠. 어쨌든 블록체인 금융은 데이터를 기반으로 모든 서비스가 제공이 되기 때문에 저도 마찬가지죠. 저에 대한 금융 정보는 충분히 전통 금융 쪽에 30년이 넘는 데이터가 축적이 돼 있잖아요. 이 축적된 데이터를 가지고 저의 신용평가, 저의 대출, 보험, 여러 가지 금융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겠죠. 지금까지는 전통 금융에서 한 사람의 데이터를 가지고 여러 곳에서 활용하지 못했겠죠. 왜? 서로 다른 금융기관을 믿지 못했기 때문에. A금융사, B금융사, C금융사, D금융사를 각기 따로따로 다니면서 대출을 받는다. 자동차 대출, 주택 대출, 보험, 예적금, 주식 다 따로따로 데이터를 원했겠죠. 이 금융사들은. 왜 그럴까요? 서로 다른 금융회사의 데이터를 이들 또한 신뢰하지 않기 때문에. 자, 이런 경우 있죠. 갑자기 교통사고가 났어요. 교통사고가 나서 가까운 병원에 갔는데 엑스레이를 찍었어. 그런데 의사가 큰 병원으로 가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큰 병원에서는 다시 엑스레이를 또 찍죠. 그 전 병원에 대한 데이터를 믿지 못하기 때문에. 그리고 의사들은, 그리고 금융기관들은 가장 무서운 게, 가장 염려하는 게 책임 소재죠. 책임 소재. 그 전 병원에서 찍었던 엑스레이를 보고 환자를 판단해서 오진을 해버리면 그 책임을 누가 질 겁니까? 그렇기 때문에 자꾸 엑스레이를 찍자고 권하죠. 이거랑 똑같다는 겁니다. 현대 금융 시스템도. 우리은행에서 농협의 데이터를 신뢰하지 않고 농협에서 신한은행의 데이터를 신뢰하지 않고, 이렇기 때문에 불필요한 시간과 수수료를 계속해서 우리는 제공을 했어야 됐죠. 자, 그런데 블록체인 금융은 모든 게 통폐합됩니다. 위변조가 되지 않고 그 데이터를 신뢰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비트코인이 지금까지 한 일이죠. 블록체인에 들어간 것들은 무조건 위변조가 되지 않는다. 해킹이 되지 않는다. 그러면 각기 다른 금융기관에서 블록체인 안에 들어가 있는 데이터는 신뢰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까? 올인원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겠죠. 그냥 비트TV의 금융 데이터는 그 어느 곳에서도 신뢰할 수 있다. 이게 블록체인 금융입니다. 시간, 비용을 엄청나게 세이브할 수 있죠.
거의 90%가 넘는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자, 이 금융을 받아들이지 않는다고요? 받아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의 예를 더 들어볼까요? 입출국. 분명히 우리나라에서 출국 심사를 했는데 미국에 가면 다시 입국 심사를 하죠. 우리나라의 데이터를, 우리나라의 개인정보를 미국에서 믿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미국에서 한 번 더 입국 심사를 합니다. 굉장히 불편하죠. 줄 서야 되고 시간 낭비, 돈 낭비. 자, 이 시스템에서 블록체인이 할 수 있는 일은 뭘까요? 그냥 여권 발급을 하는 여권 심사 과정 중에 모든 게 처리가 된다. 입출국 심사를 할 필요가 없다. 그냥 비행기 타고 그냥 비행기 내리면 된다겠죠. 자, 이 과정 중에 뭐가 사라질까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의 직군이 사라지겠죠. 입출국 업무를 했던 중재자들이 굉장히 많죠. 그리고 중재소도 많죠. 이런 것들이 사라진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게 블록체인 시스템입니다. 이게 블록체인이 변화시키는 사회입니다. 자, 다시 금융으로. 자, 이렇게 되면 지금도 금융회사들의 인원 감축이 계속되는데 그렇게 많은 직원들이 필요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어쨌든 블록체인을 이해하고 가장 먼저 들었던 생각은 엄청난 직군들이 사라질 수 있겠다 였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미래를 잘 모르는 학부모들은 아이들에게 커서 은행에 취직해야지, 주식 딜러가 돼야지, 금융회사가 최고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건 뭐 금융회사뿐입니까? 등기소, 출입국 관리소, 중재 업무를 했던 모든 산업군들이 결국 사라지게 될 거라는 거죠. 자, 그리고 브라질 최대 은행 이타우 유니방코는 어떤 자신감을 가지고 암호화폐 보관 서비스를 제공하겠다고 했을까요? 2023년에 결국 XRP 레저의 힘이겠죠. 브라질 최대 은행 이타우는 이미 2018년 리플과 파트너십 관계를 맺었다. 리플, 이타우 유니방코, 인도, 싱가포르, 브라질, 캐나다. 리플넷에 2018년도에 합류를 했다. 제가 영상을 통해서 그런 얘기 많이 한 적 있죠. 지금 금융기관에서, 이거는 뭐 전통 금융기관이든 디지털 금융이든 이 금융기관에서 나오는 데이터, 블록체인, 암호화폐, 이 모든 해시태그에 공통으로 들어가는 해시태그가 있습니다. 그거는 리플, XRP, 레저. 이미 뿌려놓은 시드를 지금 수확을 하고 있죠. XRP는. 지금의 파트너십 관계들은 거의 다가 커다란 메이저 금융기관을 통해서 이제 자잘자잘한 금융기관들이 자연스럽게 인풋이 되는 다단계적 마케팅이다. 브라질 이타우 은행이 규모가 작은 규모가 아니에요. 자, 그러면 브라질 이타우 유니방코를 통해서 돈을 벌고 있는 금융 생태계는 얼마나 클까요? 결국 이들이 움직이면 자잘자잘한 금융기관, 도소매 라인 모든 것들이 바뀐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자, 어쨌든 XRP의 영토 확장 엄청나게 커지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렸던 모든 내용들이 계속해서 현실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 데이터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 이 기사는 여기까지만 보시고요. 또 XRP 이동이 어마어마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2024년 30달러에 도달할 XRP. 지금이 하프 달러, 2분의 1달러 정도 되기 때문에 30달러 2024년, 우리가 뭐 30달러 보자고 지금 버티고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어쨌든 2024년 30달러에 대한 데이터는 기술적 상승, 차트를 보니까 그럴 것 같다. 자, 그러면 기술적 데이터는 30달러지만 심리 차트, 심리 지표 이런 게 이제 복합적으로 따라오겠죠. 30달러가 뭡니까? 우리는 지금 10,000달러를 보고 있는데, 그렇죠? 어쨌든 계속해서 지금도 XRP의 대규모 이동이 이루어지고 있다. 그리고 XRP 레저 소송 중에 오히려 기록적인 성장을 하고 있다. 자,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XRP는 성명서에서 On Demand Liquidity, 수요 유동성 ODL은 아프리카, 이스라엘, 호주, 브라질, 아르헨티나, 벨기에, 싱가포르, 아랍, 영국 모든 전세계 모든 것들에서 사용이 되고 있다. 기업 간 대금 결제, 개인 간 이동 어마어마하죠. 하지만 이 와중에 SEC와의 소송 중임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성장을 했다. 자, 그러면 소송이 끝나면 어떻게 될까요? 난리가 나겠죠. 아이러니한 회사입니다. 여러분들이 한 국가의 수장이고 여러분들이 대기업의 CEO예요. 암호화폐를 이용하고 싶은데 굳이 여러 코인들이 많은데 왜 미 정부와 소송 중인 애를 택할까요? 아이러닉하죠. 이 아이러닉한 궁금증에 대한 해답은 제가 영상에서 여러 번 언급드렸지만 그들은 이미 knowing, 알고 있다. 그게 정답일 겁니다. 우리들이 알면서도 알지 못하는 것들이 꽤 많습니다. 어쨌든 우리들은 그런 것들을 알아차려야겠죠. 눈치를 까야 되겠죠. 얘네들이 지네들끼리 몰래 몰래 뭔가를 하고 싶은데 한국의 비트티비가 <laughs> 다 눈치를 까고 있는 것 같아서 좀 당황스러울 겁니다. 어쨌든 시장의 데이터는 굉장히 많은 힌트를 줍니다. 그 중에서 알찬 교집합을 찾아내야 되겠죠.
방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30달러 2024년 보려고 우리가 지금까지 그 마음 고생 해가면서 버틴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적어도 뭐 1000달러 정도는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쨌든 여러분들은 겁나게 하발나게 매우 매우 very very 억수로 이빠이 잘하고 계신 겁니다. 저는 항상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를 너무너무 힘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비트TV였습니다.